김성보 주택건축본부장께 질의합니다. 서울시는 2030 세대들을 위해서 역세권 청년주택 사업을 추진하고 계시지요?
네, 그렇습니다.
본 의원은 이 사업이 서울시뿐만 아니라 국가가 젊은 세대들을 위해서 당연히 해야 할 임무로 생각합니다. 서울시는 지난 2017년부터 5년간 8만 호의 청년 임대주택을 공급하겠다는 목표로 추진을 해오고 있는데, 취지는 대단히 훌륭하지만은 임차인이나 사업자 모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첫째로 임차인들은 어제 일부 언론에서 보도되었듯이 임대료가 생각보다 좀 비싸다. 서울시는 당초에 시세의 85% 정도 된다고 말했는데 실제로 입주해 보니까 보증금 4,500만 원에 46만 원 또는 보증금 1,000만 원에 50만 원 정도라서 2030 세대들의 수입에 비해서는 좀 비싸다는 의견이 있고, 둘째는 면적이 15제곱미터로서 침대 하나 놓고 책상 놓으니까 가득 차서 좀 불편하다 이런 의견이 나오고 있는 걸 알고 계시죠?
네, 그렇습니다.
본부장님, 우리나라 최저 주거 면적이 얼마입니까?
예, 정부에서 정한 기준은 14제곱미터입니다.
최저 기준이 14제곱미터인데 이제 겨우 2030 된 세대들이 15제곱미터는 좀 좁다라고 느끼는 거는 저로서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문제는 이걸 다 지어가지고 분양을 하는데 지금 계약률이 좀 낮죠.
최근에는 계약률이 많이 상승해서요. 초기에 비해서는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.
그래서 우리가 정책을 할 때는 늘 작동을 하기 전에 시뮬레이션을 계속 해보고 수정하고 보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정할 이 청년주택에 대해서는 임대료나 면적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한번 더 해보고 시장 수요에 맞도록 정책을 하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왜냐하면 아무리 좋은 제도라도 수요자가 만족을 못한다면은 그 정책은 탁상공론에 불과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주택을 공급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또 많은 문제가 있어요. 첫째는 사업 추진 주체를 토지 소유자로 제한하고 있는 이 규정입니다. 실질상으로 청년 임대주택을 지으려면 땅값이 수백억에서 수천억씩 드는데 이거를 토지 소유자가 아니면 할 수 없다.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을 확인해 보니까 실제로 토지 소유자가 이 사업을 하는 경우는 대단히 적고 시행자가 토지 소유자로부터 땅을 사가지고 그 다음에 시작을 해야 되니까 그 기간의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는 겁니다. 현행법상은 토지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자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서울시는 토지에 대한 소유권을 가진 자로 한정해서 이 사업을 지정해주고 계시죠.
네, 그렇습니다.
이게 문제입니다. 우리가 집으로 치면은 소유권자도 되고 전세권자도 되고 월세권자도 되고 임대차 계약을 맺은 사람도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해야지, 그걸 땅을 안 사면은 사업 못한다 이렇게 되는 문제는 좀 법적으로 고쳐야 될 것 같고, 둘째로는 이 사업자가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돈을 빌려야 되는데 이 사업 촉진을 위해서 서울시하고 한국주택금융공사 HF가 계약을 맺어놨죠. 서로 협약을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실제로 서울시하고 HF가 보는 눈이 다릅니다. 즉 사업에 필요한 돈이 한 1,500억 정도 된다면은 서울시는 HF가 1,500억을 담보 비율 LTV로 잡아줄 줄 생각했는데 이 HF는 1,100억 정도밖에 안 해주니까 그 차액을 또 시행자가 부담해야 돼서 재정 비용이 늘어나니까 이게 임대료로 직결되는 문제가 있는 것이죠. 지금 HF하고 다시 좀 협약을 해서 LTV 담보비를 좀 높일 가능성은 좀 있습니까? 어떻습니까?
네, HF하고 적극 같이 협의토록 하겠습니다.
셋째로 사업 시행자가 진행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세금이 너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또 임대료 상승 요인으로 작동되고 있죠.
네, 그렇습니다.
존경하는 우리 국민, 서울시민, 여야 의원 여러분, 이 청년 임대주택 사업을 원활히 추진하기 위해서, 즉 면적을 15제곱미터에서 한 18이나 20제곱미터로 늘리고 임대료를 50만 원 수준에서 한 35만 원으로 낮추려 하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. 첫째로 택지 공급 가격을 지금보다 낮춰주는 제도가 필요하고, 둘째는 세금을 까줘야 됩니다. 그래서 국토부 관계관도 나와 계시는데요. 서울시가 이 청년 임대주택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는 공공기관인 LH에서 택지를 확보해서 서울시에 청년 임대주택 건설 전용 택지를 확보하는 게 필요합니다. 그래야만 규모도 늘리고 임대주택의 임대료도 낮출 수가 있고, 두 번째로는 지방세를 비롯한 각종 세금입니다. 이 정책은 청년들을 위해서 양질의 주택을 공급하고자 하는데 여기에 또 세금을 부과한다면은 어불성설입니다.
여야 의원들이 모두 합해서 이 청년 임대주택, 특히 무주택 비율이 70%에 육박하는 이 젊은 세대들을 위한 양질의 주택 공급은 여야를 떠나고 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공동의 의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조성원가 인하를 위한 택지 조성과 또 세금 감면을 통한 임대료 인하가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대를 하고 협조를 부탁드리고, 본부장님, 서울시에서 이 사업을 추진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텐데 그걸 좀 말씀해 주시죠.
네, 현재까지 국토교통부에서 서울시 정책을 이해하고 제도적인 보완을 또 개선을 도와준 부분이 많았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국토부하고 협의해서 의원님이 지적하신 세밀한 부분까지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주택정책에 대해서 몇 프로가 올랐냐 내렸냐 이런 논의를 하는데 사실 그거는 껍데기입니다. 우리가 진정으로 해야 될 일은 2030 세대들을 위한 양질의 보다 저렴한 주택 공급입니다. 우리 여야가 다 같이 협조하기를 부탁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